안녕하세요. 쌍가락지예요. 그리고 이거 제 자격증이에요. 이 자격증을 보여드릴게요. 이건요, 무선종사자 기술 자격증인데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제일 급 아마추어 무선기사라고 적혀 있어요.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모자이크 처리했어요. 원래 일 급 무선기사 자격증을 따면은 모스부호를 다 외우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턱걸이로 따가는, 딴 거라 가지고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이 모스부호 학습기를 소개해드리고 제가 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어, 이거는 MorseMania라는 앱이에요. 그래서 음, 이런 설명이 있고요. 근데 설명은 넘어갈게요. 이런 설명이 있다는 것만 이렇게 하고, 익스플로러 모드에 가면은 이 알파벳들을 모스부호로 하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지금 치고 있는 거는 쌍가락지라고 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좀 헷갈려가지고 네, 이해해 주세요. 여기 들어가면 씨더블유 통신에 쓰는 이런 약어들도 있는데요. 이것도 엄청 많은데 다 외워야 돼요. 그래야 통신이 되니깐요. 그리고 음, 네. 챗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되네요. 지금 이거는 레벨이 있는 거거든요. 송신이랑 수신이랑 해서 저는 알아듣는 걸로 뭐 해가지고 지금 레벨 육인 거예요. 레벨 육은 챌린지인데 목숨 세 개 해놓고 이렇게 알아듣기 도전을 하는 거죠. 세 번 못 알아들으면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도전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.
좋아요. 다행히 살아서 나갔어요. 엄청 긴장됐네요. 그쵸? 그리고 여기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이것저것 조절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저도 이거 찍으면서 알았어요. 소리가 높으면은 스피커가 조금 깨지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듣던 소리가 가장 익숙한 거니까 늘 하던 대로 해놨고요. 다른 것들도 있고 돈 내면 조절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, 근데 돈 내는 거는 아직 저한테는 좀 일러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거 먼저 공부해놓고 결제를 하든가 하려고요. 네, 아무튼 이런 앱이 있습니다. 모스부호 공부하시는 분은 참고하세요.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학습기도 있는데 아무래도 네. 안녕히 계세요.